안녕하세요, 잔느입니다. 오늘은 폴로 랄프로렌 셔츠를 총 정리해서 말씀드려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해요. 폴로 랄프로렌은 랄뽕 스타일이라는 단어가 있을 만큼 브랜드 하나만으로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는 그런 브랜드인데요. 랄뽕 스타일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셔츠를 총정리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랄프로렌의 셔츠 라인은 드레스 라인과 캐주얼 라인이 있습니다. 드레스 셔츠는 말 그대로 수트 안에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셔츠를 말하는데요. 이지케어 코튼 소재나 포플린 소재로 되어 있어 구김이 잘 가지 않는 재질의 셔츠입니다. 이에 반해 캐주얼 셔츠는 조금 더 다양한 소재로 되어 있고, 캐주얼 셔츠의 사이즈는 small, medium, large처럼 구분이 되어 있고, 드레스 셔츠의 사이즈는 십오, 십육, 십칠 등의 목 둘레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 십사가 small, 십오가 medium, 십육이 large 정도로 매칭이 되니 이 점 참고하셔서 영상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핏은 클래식, 커스텀, 슬림 순으로 핏하게 떨어지는 순이고, 커스텀 fit 같은 경우에는 슬림 핏이나 클래식 핏에 비해 출시 비율이 낮고 슬림 핏보다는 클래식 핏에 가까운 핏감을 보여주기 때문에 슬림 핏과 클래식 fit 가지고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같은 사이즈면 어깨, 총장, 팔 길이는 같고 팔통과 품 사이가 차이가 나는데요. 대략적으로 핏은 한 사이즈 작은 사이즈의 클래식 핏이 한 사이즈 큰 사이즈의 슬림 핏과 비슷해서 본인의 어깨선의 사이즈를 맞춘 다음 핏감을 정하면 될 것 같습니다. 좀 더 자세한 얘기는 옷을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는 코튼 셔츠입니다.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셔츠가 코튼 셔츠인데, 코튼 셔츠는 얇은 두께감에 민자나 아니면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스트라이프, 깅엄 체크나 티탄 체크, 다양한 체크 셔츠들이 있어요. 코튼 셔츠는 봄, 여름, 가을에 활용할 수 있는 셔츠예요. 이런 얇은 소재가 주는 단정함 때문에 핏하게 입어서 랄뽕 스타일로 소화할 수 있는 클래식한 셔츠예요. 쌀쌀한 날씨에는 좀 클래식한 룩에 이너로 활용을 하거나, 봄이나 가을에는 이 단품만 걸쳐주고 슬랙스나 청바지 같은 걸 입어서 깔끔하게 코디를 하고, 여름에도 팔을 걷어서 반바지 등과 매치를 해서 잘 활용하는 아이템이에요. 코튼 셔츠 같은 경우엔 클래식하게 소화를 하려고 핏하게 입는 편이고, 스몰 사이즈 슬림 핏이나 X small 사이즈 클래식 핏을 주로 입는 편입니다. 팔 길이 같은 경우엔 X small은 그냥 입어도 상관이 없는데, 스몰 사이즈 같은 경우엔 기장을 잘라서 입고 있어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코튼 셔츠는 포플린 소재의 셔츠인데, 포플린 소재 같은 경우에 일반 코튼 소재보다는 구김이 잘 안 가고 좀 하늘거리는 느낌을 주기 때문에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소재예요. 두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셔츠는 옥스퍼드 셔츠입니다. 옥스퍼드 원단은 면실을 두 개를 사용해서 짠 원단이기 때문에 일반 코튼 셔츠보다는 두께감이 있고, 이 소재감도 그냥 일반 면에 비해서는 거친 느낌을 내는 그런 소재입니다. 두께감이 있어서 여름을 제외한 봄, 가을, 겨울에 다 활용할 수 있는 활용도가 높은 셔츠이고요. 그리고 활용하기에 따라서 캐주얼하게도 그리고 클래식하게도 활용을 할 수 있어서 저도 다양한 코디에 활용을 하는 그런 셔츠입니다. 날씨가 풀렸을 때는 이렇게 단품만 입었을 때도 예쁜 그런 셔츠입니다. 사이즈 같은 경우엔 코튼 셔츠에 비해서 두께감이 있기 때문에 편하게 입기 위해서 스몰 사이즈 클래식 핏을 입고 있습니다. 스몰 사이즈 슬림 핏을 입었을 때에는 몸에 좀 착 달라붙어서 확실히 클래식한 느낌은 더 줄 수 있는데 좀 캐주얼한 느낌을 내고 싶을 때도 있어서 캐주얼 핏으로 좀 다양하게 활용을 하고 있어요. 옥스퍼드 셔츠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런 흰 컬러 이외에도 다양한 컬러들이 있고 다양한 체크 셔츠들도 있고 심플한 스트라이프 같은 패턴이 그려져 있는 셔츠들도 많아서 본인의 취향에 따라서 좀 여러 벌 구입을 해둬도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셔츠입니다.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셔츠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데님 셔츠와 플란넬 셔츠입니다. 이 데님 셔츠 같은 경우에도 여름을 제외한 봄, 가을, 겨울에 다 활용할 수 있는 활용도가 높은 셔츠인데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데님 셔츠는 안에 이너로 입었을 때보다 이렇게 단품으로 걸쳤을 때 더 빛을 발하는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이렇게 단품으로 코디를 많이 활용하고 있어요. 지금 제가 코디한 것처럼 이렇게 슬랙스에 데님 셔츠를 입거나 chino 팬츠에 코디를 하면 깔끔한 난칭룩으로 코디를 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데님 셔츠 같은 경우엔 찐청을 추천드리는 편인데요. 연청은 workwear의 느낌이 강해서 저는 진청을 추천드립니다. 데님 셔츠도 두께감이 있기 때문에 스몰 사이즈 클래식 핏을 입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이 플란넬 셔츠 같은 경우에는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제품 중에서 가장 원단의 소재감이 두꺼운 셔츠인데요. 원단이 두꺼운 셔츠여서 아무래도 활용도는 좀 떨어지는 편이라고 할 수 있어요. 소재가 두껍고 원단에 약간 솜털이 있는 그런 재질이라서 또 겨울에 활용하는 셔츠고요. 플란넬 셔츠는 단품으로 잘 입지 않고 안에 티셔츠를 레이어드로 해서 입는 편인데요. 두께감이 있는 소재여서 마찬가지로 small 클래식 핏을 입고 있고 다른 셔츠들에 비해서 손이 잘 가지 않는 셔츠이기 때문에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랄프로렌 셔츠는 린넨 셔츠입니다. 린넨 소재 같은 경우엔 바람이 잘 통하고 땀 흡수가 좋아서 여름에 활용하기 좋은 셔츠인데요. 거의 여름에만 입을 수 있지만 여름에 아주 활용하기 좋은 셔츠여서 꼭 구매를 하셨으면 좋은 그런 아이템이에요. 여름에 얇은 슬랙스나 청바지, 린넨 바지, 반바지 어디에 입어도 잘 어울리는 셔츠이기 때문에 이렇게 패턴이 없는 린넨 셔츠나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체크 린넨 셔츠 같은 이런 셔츠들을 꼭 하나쯤은 구비해 놓으면 좋은 아이템입니다. 패턴이 없는 린넨 셔츠에 린넨 수트를 입어도 아주 클래식한 느낌을 낼 수 있기 때문에 봄까지는 활용 가능한 아이템이고요. 린넨 소재는 아무리 다림질을 하고 입어도 입고 조금만 활동을 하다 보면 구김이 잘 가는 그런 재질이기 때문에 구김이 가면 정 사이즈보다 좀 작게 보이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좀 넉넉한 클래식 핏을 추천드립니다. 랄프로렌의 다양한 셔츠 종류와 사이즈, 핏감을 설명드렸는데요. 셔츠 같은 경우엔 기본 아이템이고 백화점 리테일가와 아울렛 가격, 그리고 직구 가격이 차이가 많이 나는 편이고 아무래도 직구가 제일 싸기 때문에 입어보지 않고 주문을 잘못하면 사이즈 미스가 발생하기 쉽고요. 이 영상을 보시고 구매에 좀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